자, 이번 문제를 한번 잘 보시면 조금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없잖아 있네요. 그죠? 지금 2부터 200번째까지네요. 2부터 200이 아니라 200번째까지. 그죠? 한번 볼까요? 2, 그 다음에 8, 14, 20, 26 쭉 진행해서 몇 개까지? 200개까지의 원소들의 값을 딱 더하라는 얘기인데, 먼저 공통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데 딱 보니까 얼마씩 증가하는 것 같아요. 6씩 증가하네. 그쵸? 이걸 등차 수열 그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등차 수열은 일정하게 더해지는 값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등차 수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공차는 6이다. 자, 초기치가 인데 다음 값을 보면 얼마가 되죠? 8이 되죠. 그러면 여기가 A1이라 가정하고요. 여기가 A1이다. 그럼 여기는 A2죠. 여기는 A3죠. 그럼 A1은 1이에요. 그럼 A2는 A1 더하기 얼마? 6이네? 그쵸? A3는 A2 더하기 얼마죠? 6이죠. 왜 그러냐면 다음 값은 여기다가 6을 더하면 8이 되니까. 또 14는 또 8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돼요? 6을 더하면 또 14가 되죠. 또 14에다가 또 6을 더하면 얼마가 다음 값? 20이 되죠. 아, 그러면 현재 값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쵸? 이전 값 맞죠? 이전 값 더하기 얼마? 6. 6이 뭐야? 공차값 맞잖아요. 이해하셨나요? 예를 들어서 A의 두 번째 값은 A의 첫 번째 값 더하기 얼마? 공차값 6이라는 얘기죠? 그렇잖아요. 그럼 A의 세 번째 값은 A의 두 번째 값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돼? 6을 더하면 되죠. 그럼 얼마죠? 공차는 6이잖아요. 감 잡으셨나요? 그러면 자 보세요. A의 n번째라는 거는 뭐죠? A의 n 빼기 1. 그죠? 더하기 얼마? 6이라는 거예요. 자, 이 6은 공차예요. 공차. 다시 얘기하면 A의 n번째는, 그죠? A의 n번째는 A의 n 빼기 1번째 더하기 얼마? D란 얘기죠. 감 잡으셨나요? 자, 요렇게 진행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요렇게 진행할 건데, 자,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된다. 자, 이렇게는 할 거란 얘기죠. 우리가 지금 결국은. 그러면 A의 n번째 1 더하기 1이 D가 공차가 다음 값을 가진다는 얘기. 이걸 싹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실제 여기에 맞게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대입해보면 좀 무슨 소린가 하는 그런 아마 생각이 들 건데 한번 해보면 이해가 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초항은 지금 A고요. 그죠? 2예요. 2. 여기 2라고 돼 있죠? 그럼 A는 2고요. 그 다음에 공차 D는 얼마? 자, 6이에요. 잘 보세요. sum은 A죠. 즉 초항값을 이미 sum에 넣어줘 버렸네요. sum은 2고요. 한번 실행했네 결국은. 그쵸? N은 1이에요. 자, N은 2고요. 왜 2냐면 한번 실행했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 간다. 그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 AN은, 자, AN은, 아, 제가 AN을 안 만들었네요. 그죠? AN은 여기다 제가 만들게요. AN. 깜빡했어요. 자, AN은 뭐냐면 각각의 이 값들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값들을. 그쵸? 자, 지금 현재 2, 8, 14, 20, 26. 근데 우리 이미 2는 처리했죠. 그죠? 자, 8을 만들 텐데 잘 보세요. AN은 A 더하기 N 빼기 1 곱하기 1이래요. 자, N이 얼마죠? 2예요. 2에서 1을 빼면 얼마예요? 1이죠. 자, A가 현재 2고요. A는 A 더하기, 자, A 더하기 N 빼기 1 곱하기 D예요. 자, 그러면 A는 현재 얼마예요? 항상 2죠. 초기치가 2니까. 그쵸? 그 다음에 N은 현재 2니까 2 빼기 1이면 얼마죠? 1이죠. 자, 2 더하기 1, D는 얼마야? 6이잖아요. 그럼 곱하기 6. 그죠? 그럼 얼마죠? 6 더하기 2는 8. 어? 여기 나왔네? 거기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A, N에 들어가요. 자, 그러면 AN은 얼마가 들어갔어요? 8이 들어갔죠? 자, sum은 sum 플러스 AN이래요. 그러면 기존에 sum이 2였으니까 더하기 얼마? AN 8. 자, 어때요? 2 더하기 8이 됐죠? 자, n은 n 플러스 1이다. 그럼 n이 얼마가 돼, 이제? 3이 되겠죠? 자, n이 200보다 크냐? 아니다. 올라갑니다. 자, an은, 자, a가 얼마예요? 2죠. 자, a가 그대로 2예요. 자, 똑같이 2입니다. 한번 여기다 해볼게요. 2 더하기 n이 얼마야? 3이니까 3 빼기 1은 얼마죠? 2죠. 2. 2 곱하기 얼마? 6. 그럼 얼마죠? 12. 12 더하기 2는 14. 자, 어때요? 14가 나왔죠? 그거를 어디에 넣어라? AN에 넣어라. 그럼 AN은 14. 자, 내려와서 sum은 sum 플러스 AN이래. 그러면 기존에 있던 sum에다가 더하기 얼마? 14. 자, 어때요? 더하기 14.
자, 맞아 떨어지고 있죠? 자, 그 다음 n이 얼마? 4예요. 자, 또 올라갑니다. 자, a는 항상 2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2 더하기 n이 얼마? 4. 4 빼기 1이면 얼마죠? 3. 자, 곱하기 d가 얼마죠? 그렇죠. 6이죠. 6, 3, 18이고요. 더하기 2면 얼마예요? 20. 자, 어때요? 20이 들어가고요. 자, 똑같이 20이네요. 자, sum은 sum 플러스 an이다. an이 얼마? 20이니까 더하기 20이에요. 어때요? 쭉 가고 있죠, 지금? 자, 근데 어차피 패턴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할 것은 없어요. 그런데 언제 끝나라고 그랬어요? 쭉 진행해서 200번째까지라고 했습니다. 200번째. 자, 200번째가 되려면 이 n이, 자, 현재 보세요. 자, 요 이제 여기까지 했죠, 우리가. 그럼 내려오면 얼마가 되죠? 5. 5면 올라가야 되잖아요. 6도 올라가야 되고. 그러면 쭉 하다가 99 했어요. 얘가 99야. 99면 올라가죠? 자, 쭉 내려와서 100이 됐어요. 100이면 올라가서 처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n이 100이죠? 아, 200까지 가야죠. 자, 그러면 얘가 199라 가정하죠. 199면 올라갑니다. 그 다음 얼마가 돼요? 이제 200이 되겠죠. 자, 200이 되면 한 번 더 처리해야 되니까 n이 200이거든요. N이 200이 200보다 크냐? 그렇지 않잖아요. 같잖아요. 언제 내려가라고 그랬어요? N이 200보다 클 때만 내려가라고 했으니까 아직 크지 않죠. 왜? N이 200과 같으니까 올라갑니다. 그러면 200번째 처리하고 나서 얘가 얼마가 돼요? 201이 되는 거죠. 그죠? 201이 200보다 크니까 끝나는 거죠. 그럼 결국 몇 번 수행하는 거야? 200번 수행하는 거야, 여기를. 이해하셨나요? 좀 어렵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 등차 수열을 계산하는 방식이거든요. 이걸 조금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해가 안 가면 일단은 이렇게 저같이 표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쭉 한번 써보는 거야. 결과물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러면서 이 순서도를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